행성 보호막? 하나만 더 전함?
System survey complete.
돈이 이제 남아. 건물이 거의 다 완성돼서 이제 돈이 남습니다.
System survey complete.
좋은 세상 왔어요. 5.2. 그래도 많이 모았네. 5.2까지 왔어. 자, 외계 병영을 또 발견했다. 잔해 연구 프로젝트가 발동을 합시다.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듀라스틸 완성. 가우스 대포 나왔네요. 전함 조립장 먼저 할까요? 좀 너무 오래 걸려요, 전함이. 투사체가 가우스 쪽이지? 아씨, 이거 클릭이 안 돼. 잠시만. 아, 잔해 먹어야 되는데? 아, 잔해 다 터지겠네. 근데 우리가 잔해 먹어도 막 딱히 필요한 게 있나?
Planetary pacification protocols initiated.
분열기 별로 없어. 네, 이거 포인트 얻는 건데
Ground invasion units have achieved all objectives.
별거 아니에요. 자, 몸을 만들어라 빨리. 현재 58%. 언제 100% 만드냐? 80% 이상 만들어야 되거든요.
Special project complete.
외계인 병영을 탐사했는데 그리 진보되지 않았대요. 군사 이론 전문가 특성을 얻었대요. 우리가 지금 거의 최상급 진보거든. 우리에 비하면 이제 진보가 안 된 거지. 처음에 만났을 땐 신기했을 텐데. 94. White peace? 저기 위에 싸우던 애들 white peace 했네요. 개조 점수 하나 추가.
Construction complete.
오케이. 옆집으로.
Construction complete.
여기 포식자 있거든요. 한번 요거 전쟁 끝나고 포식자 한번 때려 잡으러 갑시다.
뭐 업되는 거 있나 지금? 너무 섞어 쓰는 거 아니야? 너무 섞어 쓰는 거 같은데?
Construction complete.
2600원?
System survey complete. Construction complete.
워멀 어딨니?
Construction complete.
워멀 먼저. 네, 몰락 아직 안 나왔어. 몰락 보이지도 않아 지금. 어디 있는지 몰라.
Executing evasion protocols.
어디 있어? 아직도 거기 있어? 85짜리잖아. 에이씨.
Construction complete.
근데 저쪽에 쟤를 왔다 갔다 하는 길이라 계속 걸릴 것 같아. 딴 데를 먼저 건설하고 와야겠다. 보호막, 채굴망, 무장 업그레이드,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어노말리. 전함이 12척 어느덧. 송수신 접속기. 똥으로 이루어진 소행성이 있대요. <laughs> 똥행성이 있대. 이거야, 똥행성이. 이 대변의 유기물질이 모두 무기물로 대체되어 버렸대요. 똥이 굳어버렸네. 이걸 연구하면 연구 3을 줘. 사회학 연구를 주네. <laughs> 똥이기 때문에. 어떤 생물이 했을지 궁금하니까.
Construction complete.
공학적인 뭐 이점은 없고 생물학, 사회학적인 역사. <laughs> 살라디님 안녕하세요. 어제 우리가 알쓸 신잡 얘기했더니 오늘 시즌이 나온다고 발표했더라고. 장재승 교수님인가? 어제 우리가 보고 싶다고 했는데 안 나온대.
System survey complete.
딴 분 나오신다고 하는데.
희한하게 우리가 방송 때 얘기하면 다음날 피드백이 오더라. 나는 그것도 신기해. 우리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예언급이에요. 히딩크를 딱 등장시켰더니 다음날 히딩크 얘기 나오고, 알쓸신잡 얘기했더니 알쓸신잡 얘기 나오고, 완전 예언급이야.
Construction complete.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 아, 우주 용가리가 똥 쌌나?
System survey complete.
아마 저런 큰 똥을 쌀 수 있으면 우주 용가리가 있었겠지?
Planetary pacification protocols initiated.
여기 좋다. 베사리안 있다. 이거는 먹어야겠다, 우리가. 24개짜리.
Construction complete.
란코드. 란코드 행성. 근데 여기는 거주적 합성이 마이너스인데? 근데 에너지 크리트 20%라 무지 이득이죠?
Ground invasion units have achieved all objectives.
행복도랑 이거 떨어져도 나쁘지 않아. 거주적 적합도 우리는 필요가 없으니까. 아무 데서나 살 수 있으니까. 1300. 아, 1300 없애고 업그레이드 한번 하고 올까? 없애고? 아, 잠깐만, 여기 팝이 다 죽었네. 아, 자꾸 종족보기 눌러, 씨. 미안. 위치가 비슷한 데 있어서 그래. 아예 딴 데 있으면은 안 누를 텐데. 넘나 헷갈리는 것. 채굴망. 오케이, 뭐 또 업그레이드 할 거 있나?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여기 블랙홀 anomaly다. 우리가 좋아하는 블랙홀. 죽기 전에 블랙홀 한번 봐야 되는데, 그쵸, 우리? 실물로 블랙홀 한번 볼 수 있나? 난 소원이야, 그게. 블랙홀 한번 보는 거, 실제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아, 블랙홀. 우리가 읽어낸 신호는 신기하게도 데빌 마우 자체에서 흘러나온 신호입니다. 분석해보자면 이 블랙홀은 상당히 작습니다. 원인은 상당히 예외적인데 사상의 지평선 너머에서 누출되고 있는 이벤트 호라이즌이죠. 방사선 때문으로 보입니다. 과학 연구가는 블랙홀이 피를 흘리는 과정에 있으며 언젠가는 사라질 것이라 주장합니다. 물론 그 전에 우주의 끝이 도래하는 것이 더 빠를 수도 있지만요. 블랙홀의 생성 과정에서 발생한 중력 역전이 누출의 원인으로 생각되며 T7B의 말을 빌려보자면 상태가 불안정합니다. 사상의 지평선 너머에서 흘러오는 에너지는 이로 인해 더 강대해지고 있습니다. 구나 올려주는 과학력.
블랙홀. Devil's Maw. 네. 거기는 블랙홀은 이제 시각적인 우리가 빛까지 다 빨아들이기 때문에 안 보이겠죠?
System survey complete.
우리 눈에는 보이지 못하고
System survey complete.
느낄 뿐이지. 거기 블랙홀이 있다고. 야, 우리가 이거 다 부신다. 와!
Construction complete.
보시나요? 보시나요? 이거 상대 미사일이거든요? 다 요격하고 있어. 물론 맞는 것도 일부 있지만. 아, 대박. 우리가 피무기를 달았기 때문에, PD를 달았기 때문에 다 요격합니다. 업그레이드.
Construction complete.
아, 골드님 안녕하세요. 우리 최초의 구독자. 우리 구독자님. 반갑습니다.
Construction complete.
최초의 뭐 이러니까 무슨 그거 같다. 최초의 인류 뭐 이런 급.
Communications alert.
<laughs> 최초의 인류급인데? 평화 제한. 양도하겠다고? 이거 우리가 아예 절멸시킬 수 있지 않아? 우리가 요구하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개를 요구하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를 받겠다거든? 우리는 그냥 한 방에 죽이자. 자비 없이.
Construction complete.
자비는 필요 없어. 한 방에 죽여버려. 5.3. 깔짝깔짝 모았구만 그래도.
Construction complete.
PD 무기는 요격하는 맛이 있지 항상. 그래서 미사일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딴 무기는 안 그런데, 물론 딴 무기는 요격이 아니고 무슨 뭐 방어막의 debuff buff, 뭐 장갑의 debuff buff 이렇게 있는데, 미사일은 방어가 되니까 애초에 초반 미사일은 되게 괜찮았는데,
System survey complete. Executing evasion protocols.
맨 처음에 이거 스텔라리스 미사일은 초반에는 되게 괜찮았었어요.
Construction complete.
16K짜리 봤어? 여기 있네. 내려왔네. 도와주러. 우리가 이길 수 있어. 무기 뭔데? 아, 미사일이야. 반물질 미사일이야. 별거 아님요. 미사일은 두렵지 않아요.
Planetary alert. Tidal blocker expunged.
별거 아님요. 전함이나 좀 더 달아줘야겠다. 전함. 업그레이드 좀 하고.
Communications alert.
자꾸 항복하자고 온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20점 정도만 따면 돼.
Alert. Hostile fleet assets detected.
과학자 특성 얻음, 왕관 프로그램, 경험치 잘 안 쌓이는 프로그램. 채굴망.
Construction complete.
아씨, 클릭이 안 돼. 그래서 좋은 거, 좁은 거 부셔버려요. 계속 포격하면 부서질 것 같긴 한데.
Executing evasion protocol.
그래서 우리가 받은 다음에 전력 먹고 우리가 안 깔면 되니까. 행성이 불쌍하지 않아? 행성을 패서 없앤다는 게. 추적 도살부대를 이어서 전투 골격부대가 등장했네요.
System survey complete.
1 정도 센데? 1 정도 센데 유지비가 한 2배.
Construction complete.
체력은 2배, 체력 2배, 사기 똑같고. 사기 피해량 증가. 괜찮은데? 나쁘진 않다. 근데 우선 이거 쓰다가 만약에 전멸 죽으면은 저걸 바뀌어주죠. 업그레이드 54%. 우주항 하나 없어졌다. 어디야? 잠깐만. 사파론? Goddammit. 잠깐만. 아, 저 업그레이드 중인데 지금, 씨, 치사하게 변신하는데 때리고 있어. 사펠론. 여기죠?
Construction complete.
2600을 없애고 다닌단 말이야?
순양함 초기함을 끊었네. 또 만들어? 씨, 또 만들면 되지.
Construction complete.
새로운 금속. 표면 스캔 결과 알려지지 않은 형태의 몇몇 고대 우주 잔재가 있는 충돌 분화구를 발견했습니다. 우주선은 생명 유지 장치가 전혀 없는 것으로 보이고 이를 통해 그 물체가 비정상적으로 큰 드론이거나 일련의 인공지능에 의해 제어되는 것으로 추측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선체는 대단히 희귀하고 다양한 유일무이한 특성을 갖는 유기 살아있는 금속으로 되어 있대. 이 금속은 특성한 형태나 모양을 취하도록 프로그램 되어 있대요. 생체 금속 발견. Thank you. Good. 이제 나왔네, 생체 금속이. 블랙홀이 아닌데 나왔네. 생체 금속 연구를 그럼 바로 해야겠습니다. 이거 끝나고. 흐흐흐흐흐, 좋아요. 야, 변신할 때까지 좀 기다려봐봐. 잠깐만. 변신 좀 하자.
Alert. Hostile fleet assets detected.
아, 또 우주왕 또. 씨, 만들고 있는데. 아, 짜증나네, 저놈. 또 만들어?
Alert. Spaceport engaged.
<laughs>
Alert. Station engaged.
아, 네, 웜홀, 씨. 잠깐만. 아, 변신 언제 끝나? 이것 때문에 변신할 때 노려서 막 패는데요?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System survey complete.
Oh my god. 아, 여기는 끝나도 괜찮아요. 상관없어. 치사한데? 치사하게 게임하는데, 이놈들?
Alert. Wormhole station deconstructed.
전함 조립장 완성. 개량전투기. 잠깐만, 우리 아까 뭔 소리지? 뭐가 따다닥 소리가 났는데? 뭐가 따다닥? 아, 생체금속 해야지 먼저. 생체금속? 요거를 하려고 그랬어. 물소리인가? 물의 탄산소리인가? 자, 소행성 충돌. 행운의 발견. 전략
Construction complete.
78%, 79%. 생체금속 금방 해. 110개월이면 금방 하죠. 아, 에너지 다 찼네요.
빠바바바바. 해놓으면 좋잖아. 해놓으면 이렇게 수리 안 하러 와도 되고. 이왕 해야 될 거면 빨리 해야지.
Construction complete. System survey complete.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우리가 요거를 계속 보내놔 봐요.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Communications alert.
우리 요구가 계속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가 봐. 자, 전함 조립장 나왔는데, 전함 조립장 먼저. 전함, 어우, 진짜 유지비가 4개 들어가네, 전력이? 씨, 야, 이건 좀 그렇다. 되게 비싸다. 4개나 들어간다고? 너무 비싼데?
Ship augmentations completed.
업그레이드 끝. 쫓아! 쫓아라. 저놈을 쫓아라. 운석 충돌. 쫓아가게 해놓으면 알아서 쫓아가겠지?
Construction complete.
생각하는 바위. 뭐야. 유독 크기가 큰 소행성을 탐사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대요. 소행성 중심부는 약간 전하를 띠는 전도성 있는 크리스탈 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크리스탈 망이 원시 신경 격자 구조임을 확인하고 이 천체가 온전한 지성 있는 것은 아니더라도 생각할 수 있는, 생각하는 바위구나, 진짜 제목이. 네, 바위가 안에 크리스탈에 대해서 있어가지고. 궤도 station 옮기래요. 옮기재요. 그래? 옮기면 또 이벤트가 나오겠죠?
Construction complete.
암성 편두통. 암석에서 뭐가 나왔대. <laughs> 물량 연구 무사투표. 그냥 연구할걸.
Construction complete.
잘못했어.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Construction complete.
사람이 거위 알을 가르면 안 돼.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가르면 안 돼요.
괜히 갈랐다가 크리스탈만 먹었어. 크리스탈 코팅에. 아씨, 어떻게 쫓아가고 있는 거야? 지금 쫓아가고 있는 거야? 여기 그냥 서있네? 왜 서있지? 엥? 뇌가 마비됐나봐요. <coughs> 그냥 서있습니다. 살기를 포기하고 자살을 하려는 속셈인가? 잘가, 날 괴롭히던 나쁜 놈. 초기 함정.
Construction complete.
딱 진영이 딱 좋아. 전함이 딱 생길 때부터 이제 진영이 딱 생겨가지고 써먹기가 좋아요.
System survey complete.
순양함 구축함 한 척 이렇네요. 바로 리필 들어갑니다. 순양함 73%. 아직 안 됩니다, 점수가. 자, 여기 다 때려 부셨고 여기 다시 때려 부시러 갈게요.
System survey complete. Communications alert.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Construction complete.
여덟 개. 아까보다 하나 늘긴 늘었는데 아직 이거 가지고 안 돼.
Construction complete.
나의 성에 차지 않아. 굳이 우리가 이거 없앨 필요도 없어요. 그쵸? 점수가 다 땄으니까
Construction complete.
굳이 없앨 필요가 없다. 열대행성은 다 만들었고, Yes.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Anomaly. 여기도 이제 우주항만 업그레이드 하면
Construction complete.
끝. 광물 여기도 다 만들었고, 팝이나 좀 열어줄까요? 타이나 좀 열어야겠다.
Construction complete.
생명체 또 발견. 사파론. 야, 우리 땅 이름에도 사파론이 있는데 여기도 사파론이 있네? 어떻게 이름이 똑같지? 여기도 사파론이고.
크스7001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CKS7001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Construction complete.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Construction complete.
링월드 조사하라고 지금? 하고 온 걸 텐데? 링월드? 조사가 됐으니까 지역이 넓혀진 거 아니에요? 조사 안 됐는데? 우선 보내만 볼게. 조사 됐으니까 저기 땅을 핀 거 아니야? 내가? 개척기지를?
System survey complete.
요거 따먹으면 끝나겠지?
System survey complete.
건설사 하나 더 만들고. 바로 강화.
Communications alert.
몸이 달았네. 계속 반복한다 그러는 거 보면.
Construction complete.
오늘 만들 데도 없어 이제. 광물? 지상군 피해량 15%에서 지상군 사기의 지원 피해량 20%.
Planetary pacification protocols initiated.
네, 뭐 아무런 없어요.
Executing evasion protocols.
아무가 없습니다.
Ground invasion units have achieved all objectives.
특성 얻음. 방어자. 방어자? 누가 얻었다고? 아, 지상군 장군인가 보다. 방어할 일이 별로 없는데. 뭐 어쨌든. 자, 81%. 아직 안 됨. 잔해나 좀 빨리 어떻게 먹어볼까? 잔해가 너무 없는데? 우선 다 보내서 잔해를 빨리. 잔해 그래도 먹어야지. 여기.
퍽 하나 더 열렸고, 지도자 정원. 이제 하나만 더 찍으면 된다.
Construction complete.
돌아오고요.
Communications alert.
안해, 안해. 안 사. 안 사, 안 사. 4달러, 4달러.
Ship fragments dissected.
노멀. 짜자잔. 지상군 여기 그냥 들어가 있었네. 승선. 따라가기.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오케이. 자네. 중력 센서 공학 연구. 반물질 미사일 장갑어뢰 재현소 장치, 중력 센서, 분열기, 물연이과 공학 연구. 발전소 됐고요. 축전기 역장 필요 없어. 엑스레이, 강화 보호막, 아공간, 반물질, 행성 방.